구독을 누르면 선물을 드립니다.
올해 출시될 아디다스의 화이트 컬러팩 프레데터 폴라 빅토리 팩이 포착되었습니다. 화이트아웃으로 나오는 이 컬러팩은 화이트, 실버, 거기다가 블루 컬러를 포인트로 사용한 모습입니다. 심심하게 완전히 화이트아웃이 아니라 함선을 자세히 보면 메탈릭 실버가 반짝반짝하고 고무돌기와 프레데터 문구는 블루 컬러를 사용해서 고무돌기를 더 강조하면서 눈에 더 들어오는 느낌입니다. 이십사 년 화이트아웃 팩은 화이트, 실버 컬러만을 사용해 비교적 단순한 느낌이었다면 이번 폴라 빅토리 팩은 디테일이 더해진 느낌입니다. 프레데터 이 호가 포함된 첫 화이트아웃 팩인 폴라 빅토리 팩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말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홀란드의 두 번째 시그니처 새로운 사진이 포착되었습니다. 홀란드의 나라인 노르웨이의 활화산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이 시그니처 축구화는 진한 네이비 컬러의 어퍼에 레드 컬러의 화산 폭발 디자인으로 제작된 축구화입니다. 어두운 컬러 배경에 화산 폭발 디자인이 대비되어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더 도드라지게 보입니다. 금속 느낌이 나는 크롬 컬러의 swoosh에 레드 컬러가 그라데이션 가미된 것도 포인트 디자인입니다. 어퍼 앞쪽의 작은 swoosh와 힐 카운터의 False Nine 텍스트는 맨시티를 상징하는 밝은 하늘색을 사용하였습니다. 호날두가 이름을 따서 만든 씨알 세븐이 있다면 홀란드는 이름이 아닌 False Nine을 시그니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False Nine 텍스트를 새겨 넣어 시그니처임을 강조하고 있죠. 첫 번째 시그니처는 홀란드의 나라 노르웨이의 국기에서 영감을 받았다면 이번 두 번째 시그니처는 노르웨이의 화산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홀란드의 근본을 알 수 있겠습니다. 홀란드 시그니처는 일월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해가 바뀌고 올 상반기 가장 기대되는 축구화 중 하나인 팀가이스트 프레데터. 팀가이스트 디자인은 지난 뉴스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십 년 전 아디다스의 디자인 컨셉으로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공인구 팀가이스트와 유니폼에도 사용한 디자인 컨셉입니다. 요즘 축구계에 레트로 열풍이 불면서 올해 이오이육 시즌부터 팀가이스트 디자인을 유니폼에 적용할 예정이고 따라서 올해 이 디자인을 그대로 활용해 프레데터를 출시합니다. 실물이 포착된 에프티 버전을 보시면 화이트, 메탈릭 골드, 블랙의 컬러는 매치볼에서 그대로 따오면서 프레데터에도 딱 어울립니다. 특히 outsole이 메탈릭 골드로 영롱하게 빛이 나고 골드 주위의 블랙 라인 디자인이 매치볼을 연상시킵니다. 인솔과 heel cup에는 팀가이스트 로고가, outside에는 팀가이스트 텍스트가 있어 매치볼 디자인을 충실하게 따온 것 같습니다. 축구화 출시와 더불어 매치볼도 출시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 프레데터는 에프티, laceless, lace로 출시되고 올해 삼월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역대급 선수의 시그니처 소식입니다. 메시의 새로운 시그니처의 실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나오는 메시의 축구화입니다. 메탈릭 실버 바탕에 짙은 블루, solar yellow가 포인트된 축구화입니다. outsole은 전체적으로 실버로 뒤덮여 있어서 사이버틱한 느낌도 듭니다. 힐 부분에 메시의 시그니처임을 알리는 메시의 로고가 solar yellow로 새겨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출시된 에프 오십의 메시의 라인인 트리움포 시리즈와 동일한 디자인을 사용한 모습입니다. 이 시그니처는 이월 출시 예정입니다.